고려항공은 여객 사업을 하는 항공사로 보이지만 사실 북한 승무원들과 항공기 모두 북한 공군 소속입니다. 고려항공기는 북한 당국의 통제하에 불법 밀수 출입 수단으로 이용되는데요. 주 3회 평양 베이징 노선만 해도 짐칸에 정부기관 비밀문서와 김정은용 산지 특송 식자재를 가득 나르기 때문에 1년에 무려 6,800억 원을 쓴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엔 핵물질과 핵무기 개발에 필요한 무기부품 운반비도 포함되어 있죠. 실제로 고려항공은 유엔이 대북 수출금지 품목으로 지정한 스커드비 미사일 관련 부품을 운송한 혐의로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았는데요. 고강도 대북 제재로 인해 항공운송 돈벌이가 막히자 김정은 정권은 해외로 파견나간 북한 근로자들의 월급을 싹 걷어서 북한으로 현금 운송하는 작업에 집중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북한 외화벌이들은 하루 17시간씩 중노동하고도 월급 13만 원밖에 받질 못하고 고려항공은 북한 핵심 생명줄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